안녕하세요. 김원상입니다. 160페이지 더블 쿠션 15번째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리는 해법들은 최대한 공격과 수비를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해법을 찾아서 알려드리려고 애를 쓰고 있는데요. 실전에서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들을 만났을 때 득점보다는 수비에 만족하는 플레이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정해진 내 점수를 빨리 득점을 해서 끝내는 것이 경기를 이기는 것이지, 상대방 공격을 못하게 하기 위해서 수비에만 집중을 하신다면 그 결과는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 상대방이 내가 만들어준 그 수비 형태의 배치를 풀어나간다면 그 데미지는 오히려 내 자신에게 돌아옵니다. 수비보다는 공격에 집중을 하시면서 연습을 하시고 득점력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문제는 앞선 강의에서도 많이 경험을 해보셨던 문제입니다. 충분히 해법을 찾아내실 수 있으실 텐데요. 두께를 3분의 1 정도로 선택을 하시면 일목적구가 장쿠션을 따라서 반대쪽 코너까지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이때 회전을 11시 정도로 결정을 하시면 득점을 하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 중에서 가끔씩 이런 질문을 하십니다. 말씀하신 그 해법으로 시도를 했더니 조금 짧아요, 조금 길어요 이러고 질문을 하시는데요. 여러분들 연습하시는 그 당구대마다 조금씩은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해법도 조금은 바뀌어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해법이 정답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연습하시는 그 당구대에 맞춰서 포지션하기 위해서는 두께는 고정시켜야 되고요. 회전을 조절하시면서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문제는 내공이 단쿠션에 붙어 있어서 조금 불편하기는 하지만 그렇게 어려운 스트로크는 필요가 없습니다. 조금 전보다는 밀리는 각도가 조금 많아지기는 했습니다만 두께를 조금만 두껍게 2분의 1로 결정하시면 마찬가지로 일목적구가 장쿠션을 따라서 진행하게 되고요. 회전은 조금 전과 똑같이 11시 정도면 각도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문제는 내공이 장쿠션에 대해서 진행하는 각도가 45도보다 훨씬 더 크게 50도, 60도 정도 이렇게 각도가 형성되어 있는데요. 지금 이 배치에서는 두께가 조금만 두꺼워도 이목적구 쪽으로 진행을 시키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앞으로 밀리는 힘을 많이 키우기 위해서는 두께도 얇게 선택하시고 회전도 충분히 많이 결정을 하셔야지만 각도를 만들 수 있습니다. 두께를 10분의 1 정도 아주 얇게 선택을 하셔서 일목적구를 코너에 도착을 시키도록 힘 조절을 하시고요. 이때 회전은 9시 방향의 회전으로 최대한 회전을 살리면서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문제는 조금만 두께가 두꺼워도 득점 각도를 만들어내기가 어렵고요. 얇은 두께를 선택했지만 일목적구를 반대쪽 코너까지 이동을 시키려고 너무 빠르게 샷을 해도 득점하기가 어렵습니다. 일목적구가 장쿠션을 따라서 진행하도록 두께를 5분의 1 정도만 선택을 하시고 9시 방향의 회전으로 부드럽고 길게 샷을 하시면 일목적구가 많이 움직이지 않으면서도 좁은 공간 안에서 다음 공격을 이어나갈 수 있는 포지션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이후 5번, 6번 문제는 내공이 단쿠션, 장쿠션에 붙어있는 모습인데요. 여러분들이 앞에서도 많이 경험을 해보셨기 때문에 해법을 보여드리면서 시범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7번 문제부터는 이목적구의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이목적구가 단쿠션의 중앙에 놓여 있는데요. 지금 이 배치에서는 두께를 5분의 1 정도 선택을 하시고 11시 방향의 회전으로 시도하시면 득점과 함께 자연스러운 포지션이 만들어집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 문제는 내공이 한 포인트 몸쪽으로 당겨지면서 밀리는 힘이 많이 작용을 하는 위치에 놓여 있습니다. 두께를 2분의 1 정도 선택을 하셔서 힘 조절을 하시면 이쪽 코너에 일목적구를 도착시킬 수 있고요. 이에 따른 당점은 1시 정도로 약한 역회전을 선택을 하면서 시도를 하시면 득점 각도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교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껴 앞돌리기와 더블 쿠션의 분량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만큼 실전에서 많이 접하게 된다라는 건데요. 조금 어렵다 그래서 수비에만 신경을 쓰지 마시고 반드시 득점을 하려고 애를 쓰시면서 공격력을 키우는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수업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